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23일 서울경마 예상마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 주로는 이제는 건조주로에 속했고 어느 정도 주로도 좀 가벼운 편에 속했거든요. 이번 주도 지금 내일 저녁부터 비가 조금 있다 하니까 토요일은 아마 건조 상태나 아니면 양호 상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제가 이 마번을 뽑을 때도 이 양호 상태에 대비해 가지고 마번을 뽑았는데 여러분들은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경주 분석하기 전에 잠깐 문자 안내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문자는 금요일, 토요일에 2만원을 받는데 제주경마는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제주경마는 왜 안 보내주냐 하는데 저는 제주경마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3만원이고요. 이 특별 문자는 여러분들이 경주수를 확 줄여가지고 저와 같이 승부경주만 한두 개만 배팅에 좀 힘을 실어서 할 분들은 관심을 갖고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토요 8경주인데요. 편성을 보게 되면 선행마가 많거든요. 보면 1번하고 2번하고 3번, 5번, 8번, 10번 이런 말들이 앞선에서 선행 싸움을 할 것인데, 여기 1번만은 출전 주기가 16주다 보니까 뒤가 좀 약하거든요. 저는 제외시킵니다.
2번마는 승군전인데 3번마하고 똑같이 승군전인데 선행싸움을 엄청 할 거거든요. 2번마는 순말이고 마체가 얇은 말인데 3번마는 앞말인 반면에 마체가 크거든요. 그리고 기수도 시시원 기수고, 저는 2번, 3번 삼복식에 안고 갈 겁니다. 그리고 4번마는 뭐 어느 정도는 팔릴 건데 저는 제외시킵니다. 5번마도 이거 선행싸움에 가시할 건데 거리 경험은 있는데 뒤가 엄청 약한 말이거든요. 저는 제외시킵니다. 6번마도 승군전 말이고 뒤에서 올라와야 되는 말인데 저는 꺾습니다. 7번마도 중후미에서 올라와야 되는 말인데 뛰어본 것이 전부라 저는 꺾습니다. 그리고 8번마는 승군전이지만 거리 경험도 있고 앞선에서도 경주를 전개할 능력이 있는 말인데 단 이 말은 가벼운 주로에서 뛰어보지 못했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저는 복식으로 한번 안고 갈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9번마는 현장에서 인기가 없을 건데 저는 주로가 가볍다면 복승식으로 안고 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 편성에서 제일로 능력이 있는 말은 10번입니다. 단 기수가 마음에 들지 않지만 부담 중량도 높고, 하지만 이 편성에서는 복승식 충마로 선정을 합니다. 11번만은 제외시키는 말입니다. 자, 정리해보자면 10번을 놓고 9번, 8번 복식으로 배팅할 생각입니다. 자, 1경주는 3번, 9번, 1번, 7번으로 4마리만 잡았고요. 2경주는 3번, 5번, 7번, 10번, 2번으로 잡았습니다. 3경주는 7번, 6번, 3번, 2번, 11번으로 잡았고요. 4경주는 4번, 9번, 2번, 6번으로 잡았는데 이거 배당을 보고 추천할까 합니다. 5경주는 6번, 3번, 2번, 7번, 5번으로 잡았고요. 6경주는 5번, 3번, 2번, 7번, 8번으로 잡았습니다. 7경주는 제가 현장에서 주로 상태를 보고 승부할 예정입니다. 8경주도 10번, 9번, 8번, 2번, 3번으로 잡았는데 이거는 3복식으로 배팅하면 어떨까 하는 추천 경주입니다. 그리고 9경주는 당일 주로를 보고 승부할 예정입니다. 10경주는 8번, 9번, 7번, 3번, 5번으로 잡았고요. 11경주는 10번, 11번, 1번, 4번, 8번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문자 문의 있으신 분들은 2번으로 문자를 남기시면 되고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하는데요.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